참치.
Please recommend menu to eat while watching baseball tomorrow. Taco and burrito.
라면이요. 안성탕면.
그럼 무슨 야구 보면서 메뉴가 뭐야? 하니까 메- 메뉴라면 주로 어떤 걸 이야기하는 거야? 야구 보면서 먹을 메뉴, 나는 맥주.
이 야구 보면서 제가? 저는 삼겹살. 네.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 어, 뭐 일단 뭐 그거는 뭐 선수들을 위한 것도 있고 또 팬분들이 직접 좋아하시는 분 야구장에 보러 오- 오시는데 어, 그런 거를 직접 많이 볼 수 있게끔 생각했던 게 그걸 잘 따라줘서 아마 투수들하고 뭐 야수들도 같이 뭐 한마음이 되자고 해서 같이 뭐 속 터놓고 얘기도 하고 경기 분위기도 알 수 있고 해서 그렇게 하자고 했어요. 네. 어, 기준이 없어요. 그냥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언제든지 해도 된다고 얘기했고, 그 뭐 야수만 해야 되는 게 아니고 뭐 투수 누구여도 그게 뭐 스무 살이어도 뭐 막내여도 상관없다. 다 얘기하자. 하고 싶은 얘기 하자라고 해서 투수들 다 얘기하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무거나 말해도 돼요? 야구 보면서 술 먹어야지. 소맥 세 잔 하고 이기고 있으면 맥주, 지고 있으면 소주. 티비에 던지지 마시고요. 그리고 치킨 너무 진부하잖아. 야구 밤늦게 하니까 밤에 치킨 먹으면 안 좋아요. 밤에 치킨 말고 살 안 찌는 피자 먹읍시다. 아닌가? <laughs> 튀긴 거보단 구운 게 나아. 피자에 소맥 세 잔? 소맥 먹고 흑맥주를 먹냐 소주를 먹냐. 이기고 있으면 흑맥주고 비기고 있어도 흑맥주. 역전할 거니까.
치킨이요.
어, 추천? 육사시미에 소주 한 잔 먹으면서 와야죠. 육사시미에 소주 한 잔 먹어야죠. 제가 성대결절 나가지고.
치킨 아니에요? 치킨. 치맥?
팬들이 치킨 맥주는 좀 식상하잖아요. 아, 근데 닭발, 매운 닭발.
너무 어렵다. 나라면 아
치킨.
아니야?
코치님이랑
What's up?
코치님 뭐 드세요? 코치님 얘가 미식가잖아요.
그 뭐냐? 그렇지. 곱창 떡볶이.
코치님 초코송이 좋아하는.
선수들 많이 했어요? 뭐가 안 나왔을까? 그러면 전 짜장면을 하겠습니다. 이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내일 야구. 야, 홍창기. 너가, 너가 빠진 팬들이 제일 서운해.
차 갔다 와야 내가. 보면서 먹을. 집에서?
집에서?
곱돌이탕. 야, 보영아 추천해봐.
이거 직관이에요. 뭐예요?
치킨이 제일 무난하지. 치킨이요.
당치땡.
그게 뭐야?
당근 치킨은 뭐였는데? 당근인가? 당치땡도 있어요. 어? 뭐지? 아, 아시는 분 댓글에, 유튜브 댓글에 삼겹살. 고기, 고기 아무도 안 나왔죠?
저는 삼겹살. 네.
그럼 소고기. 소고기. 고기죠, 야구.
햄버거 먹겠습니다. 저요? 저... 그 새우버거요.
어?
어, 왜 이렇게 대충 하냐?
새우, 새우버거 먹겠습니다.
성심성의껏 해. 새우버거?
예. 그렇습니다.
네. 아, 불고기 버거. 네? 새우버거. 불고기. 버거는 불고기 버거 아니에요? 아, 불고기 버거.
예?
불고기 버거. 불고기 버거.
뭐가 제일 많았어요? 아까 치킨 중에 무슨 치킨 막 이런 거 없었어요? 야구 보면서 먹을 집에서? 어... 저는 치킨이요. 장난이고 삼겹살. 삼겹살 소주 아니에요? 집에서 삼겹살에 소주 딱 먹고 알딸딸한 기분으로 딱 야구 보면서 이겼다. 그럼 바로 치킨. 나이스죠.
Uh, hot dogs and hamburgers. Soju.
어, 치킨.
함덕주가 나 먹으라고 남긴 빵. 진짜예요. 진짜로. 함덕주가 먹다 남긴 빵. 나 먹으라고 준 거예요. 이게 왜 이런 줄 알아요? 우리 밀키트가 있거든요. 샐러드랑 이렇게 빵 이렇게 넣어주는 거. 그래서 내가 내 거 먹으려고 끝나고 먹으려고 챙겨놨는데 빵을 자기가 보여주는 거예요. 어, 자기, 자기 있으니까 나눠 먹자고. 아, 나도 있다고 내 밀키트에. 알고 봤더니 그 내 밀키트 그 밑에 주머니를 뜯어가지고 빵만 빼는 거예요. 나 놀려준다고. 그러면서 어, 너 우성아 반 나눠 먹자 하면서 이렇게 준 거예요. 이게 다 뜯어가지고. 진짜. 와, 근데 <laughs> 먹을 메뉴 추천 바로 나오네. 대박이다.
먹을 메뉴?
치킨.
어, 맥주랑 치킨. 그것도 해야 돼요?
비비큐.
어, 저는 고추바사삭. 고추바사삭 좋다. 치킨이죠.
내일 야구 보면서 먹을 메뉴?
Don't speak Korean. English, please. Mm, watching the baseball.
Dinner?
Dinner?
Dinner. Steak? Yeah.
스시 먹고 싶어. 스시.
스시?
스시.
가겠다.
안녕히 계세요.